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출근길 사람들이 바쁘게 지나갑니다. 골목 한쪽 남루한 옷차림의 노인이 쓰러져 있습니다. 또 그 노숙자 아니야? 누군가 중얼거리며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그때 찌개집 문이 벌컥 열립니다. 앞치마를 두른 여자가 뛰어나옵니다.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여자는 아무 망설임 없이 무릎을 꿇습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도 외면합니다. 노인이 천천히 눈을 뜹니다. 최강민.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아무도 모릅니다. 이 노인이 사흘 뒤 이 골목의 운명을 쥘 사람이란 걸. 사연 시작 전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그곳에 늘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사흘 전부터 시작됩니다. 사흘 전 태상그룹 회장실에서 최현우가 할아버지를 마주했습니다. 결혼 이야기를 꺼내려고 며칠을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미룰 수 없었습니다. 현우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할아버지, 저 결혼하려고 합니다. 강민 회장이 서류에서 눈을 떼고 물었습니다. 누구와? 서윤아라는 분인데요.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강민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직업이 뭔가? 현우가 잠시 망설였습니다. 이미 할아버지의 반응을 예상했기 때문입니다. 작은 찌개집을 운영하고 계세요. 순간 강민이 책상을 내리쳤습니다. 쾅! 소리가 넓은 회장실에 울렸습니다. 찌개집? 우리 집안 며느리가? 목소리가 차갑게 가라앉았습니다. 현우는 예상했던 반응이었지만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그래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할아버지도 예전엔 힘드셨잖아요. 처음 사업 시작하셨을 때 얼마나 어려우셨는지 제가 들었어요. 사람을 배경으로만 보시면. 강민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창가로 걸어가 등을 돌린 채 말했습니다. 내가 힘들었기 때문에 안다. 사람들이 돈 앞에서 얼마나 쉽게 변하는지. 평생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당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사업 초기 함께하자던 동료들은 어려워지자 하나둘 등을 돌렸습니다. 가난한 시절 자신을 무시하던 사람들의 얼굴도 생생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얼마나 계산적인지. 넌 세상 물정을 몰라. 현우가 말했습니다.
유나 씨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뭘 안다고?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마. 강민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나가봐. 더 이상 듣고 싶지 않다. 현우가 나간 후 강민은 비서실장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지시했습니다. 서윤아라는 여자의 신상을 조사하고 건물주 이정훈에게 연락하라고. 그 찌개집에 압박을 넣어. 월세를 올리든 뭐든. 비서실장이 놀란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혼자 남은 강민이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직접 확인하겠어. 그 여자의 진짜 속내를. 다음 날 아침 강민은 평생 입어본 적 없는 옷을 입었습니다. 낡은 작업복에 때 묻은 모자, 헝클어진 머리. 거울 속 모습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비서실장이 물었습니다. 회장님, 정말 이러셔야 하나요? 내 손주의 미래가 걸린 일이야. 서촌골목에 도착했습니다. 좁은 길을 따라 걸어가니 작은 간판이 보였습니다. 엄마 손 찌개집. 문을 열었습니다. 따뜻한 공기와 함께 구수한 냄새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어서 오세요. 유나가 밝은 미소로 인사했습니다. 생각보다 수수한 모습이었습니다. 강민은 구석 자리로 갔습니다. 메뉴판을 오래 들여다봤습니다. 뭐가 제일 맛있어요? 유나가 다가왔습니다. 된장찌개가 저희 시그니처예요. 멸치 육수에 직접 담근 된장으로 끓이거든요. 그럼 된장찌개 주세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강민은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었습니다. 그 순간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이 맛, 왜 이렇게 익숙하지? 어디선가 먹어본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강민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50년이나 지났는데 그럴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주변을 관찰했습니다. 옆 테이블 할머니에게 유나가 다가갔습니다. 할머니, 김치 더 드릴까요? 아니야, 괜찮아. 조금만 더 드세요. 유나가 김치를 더 가져다 드렸습니다. 강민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친절한 척? 단골 붙잡으려는 장사 수완이군요. 주방 쪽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르바이트생이 유나에게 물었습니다. 사장님은 왜 이렇게까지 하세요? 본인도 힘드신데 무료 도시락까지. 유나가 잠시 멈칫했습니다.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내 밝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습관이야. 예전부터 그랬어. 습관이요? 자, 점심 준비 시작하자. 유나가 화제를 돌렸습니다. 강민은 확신했습니다. 뭔가 숨기고 있다고. 무료 도시락? 장사도 안 되는데 왜 그런 걸 할까요? 분명 다른 이유가 있을 겁니다. 계산을 하러 갔습니다. 맛있으셨어요? 네, 괜찮았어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나오면서 강민은 뒤돌아봤습니다. 벽에 흑백 사진이 걸려 있었습니다. 오래된 사진. 하지만 자세히 보지 않고 나왔습니다. 골목을 걸으며 강민은 중얼거렸습니다. 계산된 친절이야. 확실해. 하지만 가슴 한쪽이 이상했습니다. 된장찌개 맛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왜 그렇게 익숙했을까요? 강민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한 번 더 시험해 봐야 했습니다. 이틀째 되는 날 강민은 다시 같은 행색으로 식당을 찾았습니다. 문을 열자 유나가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어제 오신 분이시죠? 어서 오세요. 유나가 강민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강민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역시 단골 만들려는군요. 김치찌개 주세요. 네, 금방 준비해 드릴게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강민은 천천히 식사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계산대로 갔습니다. 12,000원입니다. 강민은 주머니를 뒤적였습니다. 일부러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상하네요. 구겨진 지폐 몇 장을 꺼냈습니다. 죄송한데 8,000원밖에 없네요. 4,000원이 모자라요. 다른 손님들이 힐끔 쳐다봤습니다. 하지만 유나는 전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아, 괜찮으세요. 다음에 오실 때 주시면 돼요. 정말요? 전혀요. 이런 일은 있을 수 있는 거죠. 유나가 웃었습니다. 그리고는 부엌으로 들어갔다가 작은 봉투를 들고 나왔습니다. 날씨 추운데 이거라도 드세요. 봉투 안에는 김치와 밑반찬이 담겨 있었습니다. 강민은 놀랐습니다. 돈도 못 받으면서 반찬까지 주다니. 하지만 속으로는 확신했습니다. 4,000원으로 고객 하나 잡는 투자로군. 감사합니다. 강민이 나가려는데 식당 문이 열렸습니다. 정장 입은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이정훈 건물주였습니다. 강민은 재빨리 골목 모퉁이로 몸을 숨겼습니다. 사장님, 잠깐 얘기 좀 합시다. 이정훈의 목소리가 차갑게 들렸습니다.
유나가 손님들을 보며 말했습니다. 손님들 계신데요. 지금 해야겠어요. 이정훈이 서류를 꺼냈습니다. 다음 달부터 월세 2배로 올립니다. 유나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2배요? 그럼 제가 재개발 확정됐어요. 안 그래도 싸게 받고 계셨잖아요. 유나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조금만 시간을 주시면 안 될까요? 단골 손님들도 있고 직원도 있어요. 이정훈이 차갑게 웃었습니다. 비즈니스예요, 사장님. 감정 섞으면 망해요. 일주일 드릴게요. 이정훈이 나갔습니다. 유나는 애써 웃으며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하지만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강민은 골목에서 모든 걸 지켜봤습니다. 유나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손님들이 하나둘 나갔습니다. 텅 빈 식당에 유나 혼자 남았습니다. 테이블에 손을 짚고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강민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역시 어려운 상황이었군. 그래서 더 친절한 척하는 거야. 하지만 유나의 다음 행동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유나가 부엌으로 들어가더니 도시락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 둘, 셋. 10개가 넘는 도시락을 준비했습니다. 강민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월세도 못 낼 판인데 무료 도시락을 만든다고요? 유나가 큰 보온 가방에 도시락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식당 문을 잠그고 나왔습니다. 강민은 멀찍이 떨어져서 유나를 따라갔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강민은 점심시간을 노려 식당을 찾았습니다. 손님들로 붐비는 시간이었습니다. 강민은 김치찌개를 주문했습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강민은 한 숟가락 맛보고 큰 소리를 냈습니다. 이게 뭐예요? 유나가 황급히 다가왔습니다. 죄송해요. 뭐가 잘못됐나요? 이 김치찌개 간이 너무 세요. 주변 손님들이 쳐다봤습니다. 정말요? 제가 다시 만들어 드릴게요. 다시 만든다고 해서 달라져요? 강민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래서 작은 식당은 믿을 수가 없어요. 위생 관리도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은데. 유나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하지만 계속 고개를 숙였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사장이라는 사람이 음식 관리도 제대로 못해서 어떻게 장사를 해요? 손님 몇 명이 자리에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데서 먹고 배탈이라도 나면 누가 책임져요? 유나가 계속 사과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눈가가 빨개졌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참았습니다. 강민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계산은 당연히 안 받겠죠? 네. 받지 않을게요. 다시는 안 와요. 강민이 문을 쾅 닫고 나갔습니다. 손님들도 하나둘 자리를 떴습니다. 식당은 텅 비었습니다. 아르바이트생 미영이 다가왔습니다. 사장님. 유나가 손사래를 쳤습니다. 괜찮아. 미영아, 오늘 일찍 들어가. 내가 정리할게. 하지만 괜찮다니까. 미영이 나간 후 유나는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두 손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어깨가 떨렸습니다. 또 유나가 중얼거렸습니다. 또 버려지는 거야. 내가 뭘 잘못했지? 열심히 했는데 왜 다들 떠나는 거야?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엄마도 날 버렸어. 사람들도 날 버려. 이제 이 식당마저. 눈물이 뺨을 타고 흘렀습니다. 강민은 골목 모퉁이에서 창문 너머로 그 모습을 봤습니다. 가슴 한쪽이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고개를 저었습니다. 연기일 수도 있어. 저녁이 되었습니다. 유나가 일어났습니다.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리고 부엌으로 갔습니다. 강민은 놀랐습니다. 유나가 또다시 도시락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할머니들은 챙겨야지. 유나가 혼잣말을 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밥을 담았습니다. 하나, 둘, 셋. 10개의 도시락을 준비했습니다. 강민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저렇게 힘든 일을 당했는데도 남을 챙긴다고요? 유나가 보온 가방을 들고 식당을 나왔습니다. 밤거리를 걸었습니다. 강민은 멀찍이 따라갔습니다. 유나의 뒷모습이 작아 보였습니다. 어깨가 축 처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걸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강민은 생각했습니다. 대체 왜 저러는 거지? 처음으로 의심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유나가 골목길을 걸었습니다. 보온 가방을 들고 첫 번째 집으로 향했습니다. 독거노인 댁 문 앞. 유나는 초인종을 누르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도시락을 놓고 돌아섰습니다. 잠시 후 문이 열렸습니다. 할머니가 도시락을 발견하고 하늘을 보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두 번째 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허름한 원룸 앞에 도시락을 놓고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세 번째 집 앞에서 누군가와 마주쳤습니다. 유나야. 깔끔한 옷차림의 강미선이었습니다. 언니, 여기는 왜? 근처 거래처 갔다가 또 도시락 돌리는 거야? 응, 할머니들 못 챙기면 마음이 안 놓여서. 미선의 표정이 복잡해졌습니다. 유나야, 5년 전 내 딸 수술비 대줬을 때 정말 고마웠어. 근데 이젠 나도 내 가게 키워야 하고 미안하지만 도와줄 여유가 없어. 유나가 밝게 웃었습니다. 언니 괜찮아. 나 도와달라는 거 아니었어. 그래도 너 지금 힘들잖아. 괜찮아. 내가 알아서 할게. 미선이 말했습니다. 세상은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착하지 않아. 이제는 너도 내 자신 챙겨야 해. 응, 알아. 미선이 떠나고 유나는 잠시 하늘을 봤습니다. 그래도 다시 걸었습니다. 강민은 골목 모퉁이에서 모든 걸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반대편에서 현우가 나타났습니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할아버지, 설마. 강민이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내 여자가 어떤 사람인지 확인하는 중이다. 그렇다고 이렇게까지. 넌 몰라. 사람들이 돈 앞에서 얼마나 변하는지. 유나는 그런 사람 아니에요. 내가 뭘 안다고? 강민이 돌아섰습니다. 현우가 혼잣말을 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유나를 시험하는 건가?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내가 잘못 본 거야. 현우는 유나에게 가려다가 멈췄습니다. 그리고 돌아섰습니다. 나흘째 되는 날 아침 오전 10시였습니다. 이정훈이 직원 2명과 함께 식당 앞에 나타났습니다. 서류를 들고 있었습니다. 유나가 청소를 하다 그들을 봤습니다. 사장님, 계약 파기 통보 왔습니다. 유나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예, 저번에 일주일 계획 변경됐어요. 투자자들이 급하게 밀어붙이래요. 오늘 12시까지 나가세요. 그럼 단골 손님들한테 인사도. 그런 거 신경 쓸 때가 아니죠. 유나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부탁이에요. 일주일만. 딱 일주일만 더 주세요. 제발. 이정훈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 됩니다. 여기 독거노인들. 제가 안 챙기면 굶으시는 분들이에요. 제발. 그때 골목에서 비틀거리는 발걸음이 들렸습니다. 노숙자 행색의 강민이 나타나 유나 앞에서 쓰러졌습니다. 아, 할아버지. 유나가 급히 일어나 그를 부축했습니다.
이정훈이 말했습니다. 사장님, 지금 그럴 때예요? 사람이 쓰러졌는데 어떻게 그냥 가요? 유나가 강민을 식당 안으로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물을 떠다 드렸습니다. 이정훈이 떠났습니다. 유나는 떨리는 손으로 영업 종료 팻말을 들었습니다. 문 쪽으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눈물이 뺨을 타고 흘렀습니다. 팻말을 문에 거는 5초. 완전한 침묵. 유나가 눈을 감았습니다. 딸깍. 유나가 주저앉았습니다. 끝이구나. 그때 문이 열렸습니다. 현우가 뛰어들어왔습니다. 유나야. 현우가 유나를 부축했습니다. 그리고 강민을 봤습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여기. 응? 이 할아버지 아는 사람이야? 현우가 강민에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이건 아니잖아요. 이렇게까지 하시면 안 되죠. 강민이 천천히 일어나 모자를 벗었습니다. 유나가 놀랐습니다. 강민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미안하오. 예, 내가 완전히 틀렸소. 현우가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는 태산그룹 회장이에요. 유나가 충격받았습니다. 강민이 고개를 숙인 채 말했습니다. 며칠 동안 당신을 시험했소. 정말 나쁜 방법으로. 유나가 당황하며 물었습니다. 시험이요? 강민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당신이 우리 손주를 돈 때문에 만나는 건지 확인하고 싶었소. 유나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모욕을 주신 거예요? 변명의 여지가 없소. 현우가 유나의 손을 잡았습니다. 미안해, 유나야. 내가 막았어야 했는데. 유나가 눈물을 닦으며 일어났습니다. 그래도 배고프실 텐데 뭐라도 드세요. 부엌으로 들어가 항아리를 열었습니다. 할머니가 남기신 비법 청국장이에요. 마지막 남은 거. 청국장찌개를 끓이기 시작했습니다. 냄새가 퍼졌습니다. 강민이 코를 벌름거렸습니다. 청국장찌개가 나왔습니다. 강민은 한 숟가락 입에 넣었습니다. 순간 손이 떨렸습니다. 숟가락이 떨어졌습니다. 이 맛, 이 맛은. 강민이 벌떡 일어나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벽에 걸린 흑백 사진. 강민이 다가가 응시했습니다. 70대 할머니가 찌개집 앞에서 웃고 있었습니다.
강민의 손이 떨리며 사진을 만졌습니다. 이 얼굴, 이 사람은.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50년 전 내가 파산해서 이 골목에 쓰러졌을 때 청국장 한 그릇을 주신 할머니. 유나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할머니를 아세요? 강민이 무릎을 꿇으며 오열했습니다. 내 생명의 은인이셨소. 그 한 그릇이 아니었으면 그날 죽었을 거요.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할머니가 말씀하셨소. 젊은이, 포기하지 마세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그 말씀이 내게 힘이 됐소. 강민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나는 그 은혜를 잊고 살았소. 일부러 잊으려 했소. 가난했던 과거가 부끄러워서. 그리고 은인의 손녀에게 이런 짓을 했소. 유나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할머니가 할아버지를. 강민이 유나의 손을 잡았습니다. 내가 용서받을 자격이 없소. 하지만 부디 이 건물을 받아주시오. 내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속죄요. 6개월이 흘렀습니다. 소박한 야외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엄마 손 식당 앞 작은 마당이었습니다. 하객들은 재벌 인사보다 유나가 도왔던 독거노인들, 단골 손님들이 더 많았습니다. 강민이 단상에서 축사를 했습니다. 저는 평생 돈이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 며느리가 가르쳐줬습니다. 진짜 부자는 마음이 부자인 사람이라는 걸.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박수가 터졌습니다. 어르신들이 눈물을 닦았습니다. 식당 2층은 지역 어르신 복지센터로 바뀌었습니다. 엄마 손 나눔센터, 무료급식, 건강상담, 문화 프로그램이 운영됐습니다. 피로연 후 강민이 유나에게 서류를 건넸습니다. 옆 건물까지 샀소. 더 확장하시오. 유나가 미소 지으며 서류를 돌려줬습니다. 할아버님, 이 정도면 충분해요. 괜찮소. 더 받으셔도 저 혼자 다 받을 순 없어요. 다른 어려운 분들도 계시잖아요. 강민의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이제 거절도 할 줄 아는구나. 유나가 웃었습니다. 네. 이제 저도 알았어요. 사랑받아도 괜찮다는 걸. 버림받지 않는다는 걸. 현우가 유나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봉사활동 날, 강민이 앞치마를 두르고 설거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유나도 옆에서 함께 했습니다. 할아버님, 설거지는 제가 할게요. 아니야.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어르신 한 분이 말했습니다.
회장님이 직접 설거지까지 하시네. 강민이 웃었습니다. 회장도 사람이죠. 창밖으로 저녁 햇살이 들어왔습니다. 강민이 설거지하며 미소 지었습니다. 나는 평생 돈을 쫓아 살았습니다. 그게 전부인 줄 알았죠. 하지만 늦게나마 깨달았습니다. 유나와 현우, 어르신들이 함께 웃고 있었습니다. 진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많이 나눌 줄 아는 사람이더군요. 그리고 그런 사람 곁에 있는 것, 그것이 진짜 행복이더군요.